어제 촬영 감독하시는 강사님을 통해서 16대 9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잠언 16장 9절. 화면의 크기를 이야기하거든요. 가로 16대 세로 9. 이 화면이 가장 꽉 찬 화면으로 이제 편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화면 속에 많은 것들을 다 넣을 수가 있어서 16대 9 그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여러분 사진을 찍으실 때 카메라의 그 비율을 조절하실 수 있는데 16대 9로 조절하면 좋은 화질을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어제 우리가 큰 은혜 받았습니다. 그 유능한 사람들과 더불어서 한국분이 그런 귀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자랑스러웠습니다. 물론 그분이 이렇게 도전하고 또 열정적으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혼자만의 어떤 재능이 아니라 그를 위해 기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어제 다시 한번 깨닫고, 그분도 강조했듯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에도 마음의 경영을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역사하신다. 16장 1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것에 대한 그 응답은, 그러니까 마음에 계획하는 것이 있을지라도 그것에 대한 응답, 인도하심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처럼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가 계신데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믿는 분들의 마음속에 생겨나는 소원과 꿈은 본인이 생각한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심어 놓으신 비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꿈과 비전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이 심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심어 놓으신 것들을 누가 이루시느냐? 하나님이 이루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운데 꿈을 갖게 하고 또 그것을 향하여서 추진할 수 있도록 실천하게 하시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따라서 하나님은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의 모든 마음을 다 감찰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볼 때에는 깨끗하게 보여도 하나님은 그 심령을 감찰하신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조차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람의 마음조차도 하나님께 맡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또 옳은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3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했습니다. 어제 강사님 세 가지 기도를 정말 가장 짧게 하셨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처음이 뭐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두 번째 뭐죠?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세 번째요?
모든 것을 맡깁니다.
모든 것을 맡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합니다, 부탁합니다, 모든 것을 맡깁니다. 예, 그거는 어떻게 보면 사랑합니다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이고, 두 번째는 그 사랑하는 하나님께 이제 의뢰하는 거죠. 부탁합니다라고 하는 건 자기의 소원을 간구하는 건데, 그러나 사실은 그것은 한편으로 볼 때 하나님께, 근데 마지막 그 기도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건 이제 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건데, 그 말의 의미는 나는 모르고요, 이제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협박이 아니죠. 그거는 알아서 안 하시면은 안 됩니다. 이게 아니라 맡겨드립니다 라고 하는 거, 정말 맡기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맡겨서 의뢰하여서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시도록 이렇게 의뢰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 뜻이 조금 있고 하나님 뜻이 있고, 근데 내 뜻도 좀 들어주셔야 되고 하나님 뜻도 들으셔야 되고, 이게 협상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전적으로 다, 우리가 어제 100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100%. 그러니까 100% 다 의뢰하고 맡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도 100% 하나님께 다 맡겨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모두 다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의뢰하는 것, 사실은 그게 기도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의미로 볼 때는 기도가 그분 이야기대로 한 번만 드려도 된다. 왜냐하면 맡긴 거니까 계속 그게 안 들어주실까 봐 불안해서 자꾸 기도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맡겼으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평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그 하나님께 의뢰하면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습니다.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악한 사람도 악한 날에 쓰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말하며 그 악인도 누가 주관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억울하거나 때로는 우리가 힘겨워서 견딜 수 없는 고통 속에 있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악한 사람도 쓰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러나 교만한 자를 미워하십니다. 그들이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 악에서 떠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오늘 6절 말씀을 읽으면서 순서가 중요한데 어떤 순서냐면 인자와 진리가 있어서 죄악을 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가 먼저이고 그리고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악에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생각할 때 순서를 바꿔서 생각합니다. 악에서 떠나야, 그러니까 내가 정리를 해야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 순서는 잘못된 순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다 보면 악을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죄가 있어서, 내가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냐라고 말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다 보니까 악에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다 보면 악이 떠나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악을 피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먼저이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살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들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뒤쪽에도 계속 나옵니다. 왕의 얼굴이 밝아야 생명이 있다. 그의 은택으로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다. 물론 여기 나와 있는 왕의 희색은 또 앞에 나와 있는 왕의 진노는 세상의 왕과 그것을 의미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또한 말씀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 지혜로운 사람은 왕의 진노를 쉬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이요 그 진노를 쉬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생겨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은 사람, 그 사람이 왕의 진노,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구함으로. 저 어제 그 강의도 듣고 그 전날 강의도 듣고 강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한 것이, 아, 아브라함의 기도구나. 조카 롯을 향하여서 가지고 있었던 그 아브라함의 기도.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향하여서 가지고 있었던 아브라함의 그 중보기도, 아, 그 기도가 사람을 살리는 거구나. 어쩌면 그 지역은 정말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했지만, 그러나 그 조카 롯은 하나님이 살려주셨습니다. 그의 그 두 딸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자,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그런 어떤 그 할 수 없는 심판과 진노도 쉬게 하고 또 때로는 뒤로 연장하게 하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중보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포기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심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을 향하여 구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은을 얻는 것보다 금을 얻는 것보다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이 훨씬 낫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땅에 있는 어떤 금은보화를 얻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당연히 하나님 주님은 우리 속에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분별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 모든 은혜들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그 어떤 것을 나누는 중요한 그런 시간도 교만한 자와 함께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겸손한 자와 함께 마음을 낮추는 것이 훨씬 낫다. 그 말씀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도 믿습니다. 그런 은혜들을 날마다 경험하고 또 여러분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매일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